한 친구도 있고 아직 안 한 친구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이 영상을 안 한 친구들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굳이 할 필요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후기를 남깁니다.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. 중요한 부위에 그 염증이 생겨가지고 이제 포경수술을 하러 갔습니다. 수술 시간은 대충 40분에서 50분 정도를 잡아야 돼요. 처음에 마취를 놓습니다. 근데 마취를 어디다 두냐? 그 불알과 그 허벅지와 그 이어 붙은 거기 있잖아요. 그 양쪽에다가 그 주사를 놓습니다. 이게 천천히 굳어져요. 천천히 느낌이 옵니다. 거기 두 방 맞고 이제 기둥에 이쪽 한 방, 아래쪽에 한 방 이렇게 둡니다. 그때 진짜 아파요. 이제 마취 주사를 하고 의사쌤이 하나를 줍니다. 그 판때기 같은 거 하나 줘요. 잡고 있으라고. 난 처음에 그걸 왜 줬는지 몰랐거든? 근데 나중에 수술을 하다 도중에 내가 느꼈어. 내가 이걸 꽉 잡고 있더라고. 아, 의사쌤들이 이거 왜 줬는지 알 것 같더라고. 꽉 잡아야 돼요. 그거 없으면 진짜 힘듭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는 지역이 시골이다 보니까 그 레이저 수술하는 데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물에 녹는 실밥 해가지고 까서 이제 잘라내고 꼬매는 수술했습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처음에는 느낌이 거의 없어. 이거 진짜야. 마취를 한 상태에서 따끔따끔하게 거리거든? 왜냐하면 벗겨내서 속살만 있으니까 속살 만지면 따끔따끔따끔 거리잖아. 근데 내가 중간에 마취가 풀렸어. What the fuck? 내 중간에 내가 마취가 풀려버린 거야, 이게. 와! 마취가 풀려가지고, 와! 그때부터 고통이 시작이었지. 마취가 풀렸어. 그래가지고 주사 꼬매는데 느낌이 다 오는 거야. 와, 미치겠더라고. 와, 어쨌든 이제 잘라내는 소리가 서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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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가 생생하게 들립니다. 저는 중간에 마취가 풀린 상황에서 했기 때문에 고통은 두 배로 느껴졌고요. 와, 그때만 생각하면 진짜 아찔한데, 이제 새 살을 까가지고 이제 그 있는 수술을 합니다. 마취가 중간에 풀려가지고 바늘이 들어가는 것도 느껴지고 그 실이 들어가는 것도 느껴졌어요. 근데 저는 그 마취 주사가 너무 아파가지고 마취 풀렸다 얘기 안 했어요. 원래 마취 풀렸으면 풀렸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다시 맞기 싫은 거야, 마취 주사를. 너무 아파. 아, 그래서 마취 안 풀린 척 했어. 소리 존나 꽥꽥 지르고, 아, 마취했는데 존나 아프네요. 와, 이 짓거리 했다니까? 마취 풀렸는데? 아, 마취 주사 맞기 싫어가지고 마취 풀렸는데도 안 풀린 척 했어, 나는. 마취 주사 너무 싫어가지고. 40분에서 50분 정도에 대수술을 마치고 이제 어제 집에 와서 그냥 쓰러졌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포경수술을 이제 고래 잡으신 우리 어린이 친구들한테 한 가지 조언하고자 하면 종이컵을 준단 말이에요. 종이컵을요. 네. 저도 종이컵을 대고 있는데, <clears throat> 제게 좀 커가지고 저는 지금 현재 더 큰 사이즈인 474mm짜리 그 중형 종이컵으로 지금 현재 쓰이고 있습니다.
뭔 개소리야!
그 일반 종이컵으로는 안 되더라고. 일반 종이컵에는 일반 종이컵은 내 걸 채울 수가 없어. 그래서 나는 현재 474mm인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종이컵을 현재 대고 있어요. 네. 이게 딱 맞아, 이게. 아, 일반 종이컵은 안 되더라고.
지랄하고 자빠졌네.
근데 여러분들, 저는 어제 하룻밤에 자다 일어났거든요. 팬티가 축축한 거야. 아니, 팬티가 축축해. 아, 자다 일어났거든? 아, 팬티가 존나 축축한 거야. 씨발, 뭐지? 나 처음에 내가 오줌 싼 줄 알았거든? 내가 오줌 쌌나? 이 생각하면서 얼른 뒤쳐봤거든? 그런데 오줌이 아니었어. 피였어. 아침에 일어나니까 자동적으로 남자들, 너네 알 거 아니야. 자동적으로 남자들은 알잖아. 그거 아침에 자동, 아침마다 확인하잖아. 그거, 텐트 치잖아. 일어나는데 피가 나오더라고.
아프더라. 피를 닦아내는데, 아프기도 하고, 내 마음도 아프고, 그냥, 하기 싫었어. 아침에 일어나는데, 아침 딱 일어났다? 이게 아니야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, 잘 잤다, 이거 아니야. <laughs> 아침에, 잘 잤다, 이거 아니야. 으아! 이렇게 일어났다니까. 존나 아파가지고, 그 상태에서 피는 나지. 아! 소리 이렇게 질러야지. 미치는 줄 알았어. 와, 오늘 아침에 나 죽을 뻔했다니까. 와.